네, 이 자리에 김문수 경기도지사 나오셨습니다. 계사년 설 연휴 첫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아, 이 시간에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귀성길에 올라 있거나 또는 고향에 가 계시고 그러실 텐데, 먼저 설날 인사부터 좀 해주시죠.
네, 아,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지금 고향 가시는 분들 아주 너무 가슴도 설레고 아, 친지 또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기쁘겠습니다. 아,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많고 경제도 힘들지만 아, 이 가운데서 우리 가족들이 새로운 희망을 주시고 또 고향이 우리들에게 새로운 또 많은 에너지를 주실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향 다녀오시는 길도 안전하시고 다녀오신 다음에 더 원기왕성한 새해를 맞이하실 수 있기를 기대를 합니다.
네. 우리 도지사께서는 특히 설에 귀성하시고 그러시나요? 어떻습니까?
어, 저희는 많은 우리 친척들이 모두 이쪽에서 차례를 모시기 때문에 저희 큰 집이 서울에 있어서 서울에서 차례를 모십니다.
예, 예. 음, 그래서 서울로 가시면 되시는군요.
그렇습니다.
역귀성이시네요.
예, 아침에 일찍 가는데 서울에 우리 어, 큰 집에 가는데도 많이 막히더라고요.
음, 그러시죠?
<laughs>
네. 예, 예. 이 설 명절 때마다 보면 항상 이 교통정체로 몸살을 많이 앓고 지금도 차 안에서 고생하고 계신 분들 계실 텐데요. 이 편안한 귀성 귀경길이 되기 위해서 경기도가 참 여러 가지 대책들을 만들고 또 이렇게 꾸미고 했는데 어떻습니까? 어떤 것들이 이렇게 마련하셨습니까? 올 설에는?
예, 저희들은 우선에 여러 가지 많은 어, 그 어, 방법이 있겠지만 특히 어, 버스 노선도 더 늘리고 또 임시 전세버스도 무제한 늘리고 어, 각종 귀성 대책을 위해서 어, 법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어, 여러 가지 노선에 대해서 지원하고 또 버스 차편을 늘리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또 교통방송, 우리 경기방송을 중심으로 해서 어, 교통방송도 더 열심히 다 해서 혼잡한 길을 피해서 보다 더 빠르고 소통이 좋은 곳을 찾아가실 수 있도록 우리 교통센터 또 교통방송, 우리 경기방송 교통방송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인프라를 넓히고 정보를, 빠른 정보를 주고, 이게 소통의 가장 기본이 되는 작업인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계사년 저 이 설을 세고 나면은 이제 며칠 지나면 바로 이제 박근혜 새 정부가 출범하지 않습니까? 이 박근혜 새 정부에 거는 기대, 우리 김문수 지사께서 좀 남다르실 것 같습니다.
뭐 저보다는 우리 집사람이 더 기대가 크더라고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특히 여성 대통령이고 어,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천백이십오 년 만에 어, 처음으로 여성 최고 실력자가 나왔기 때문에 아마 통일신라 진성여왕 이후에 최초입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일본에도 아직까지 여성 총리가 없고 또 미국에도 그렇게 민주주의가 발달됐지만은 여성 대통령이 없습니다.
그렇죠. 음.
아, 중국도 없고 이런데 세계 사강대국 중에 아무도 우리 주변에 여성 대통령이 없는데 여성 대통령을 우리가 한 분 뽑아 놓으니까 아마 첫 번째로 우리 집사람과 또 저희 딸과 주변에 가까운 여성들이 굉장히 어, 기운이 좀 더 강해져서 어, 저도 좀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아, <laughs> 그렇습니까?
<laughs> 그래서 우선에 여권 신장에 굉장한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이고요.
예.
아, 우리 대한민국이 여성들이 가장 행복하고 여성들의 어, 파워가 사회 곳곳에서 급속하게 신장되어서 진정한 남녀 평등, 그리고 가정의 행복, 어, 여성의 사회 진출, 직장 내에서의 일과 가정의 양립, 또 보육 환경의 개선, 또 가사 노동의 분담, 모든 면에서 획기적이고 실질적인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 경기도에서도 지금 정부 지원을 받아서 해야 될 사업들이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뭐 지티엑스 사업이라든지 그 화성의 유에스케이알 사업이라든지 이런 게 있는데, 박근혜 새 정부에 대해 거는 경기도의 어떤 기대, 김문수 지사님의 기대, 그런 것들도 있지 않습니까? 정책적으로?
예, 박근혜 당선인께서 후보 때 경기도 지역 공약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예, 예.
그것만 다 된다면 저는 더 바랄 건 없겠습니다.
아, 예.
첫째, 지티엑스도 빨리 하겠다 그러셨고, 특히 동탄에서부터 의정부까지 음. 케이티엑스와 지티엑스의 공유 노선을 신속하게 해서 어, 동탄에서 의정부까지는 케이티엑스도 다니고 지티엑스도 같이 다니도록 획기적인 교통 개선이 있을 수 있도록 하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네.
아, 그리고 어, 우리 경기 북부 지역의 도로 사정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예.
아, 경기 북부의 도로, 철도, 고속 도로와 지티엑스 고속철도 모두 경기 북부 지역으로 해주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기대가 가장 큽니다.
네. 예. 그동안 우리 지사께서도 여러 노력들을 다방면으로 많이 하셔서 그런 것들을 얻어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예, 특히나 이 고양 한류월드 사업과 관련해서 이 케이팝 아레나가 뭐 경기도로 유치가 선정됐다 이런 소식을 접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어떤 노력이 있으셨고 그동안 고생이 많으셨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
한류월드는 그야말로 우리 경기도에서 오랫동안 고양 호수공원 옆에 약 한 삼십만 평의 땅을, 농지를 조성해서 그곳에서 어, 한류월드를 만들었습니다.
음. 예, 예. 예.
아, 숙박만 하더라도 약 사천 개 이상의 호텔 객실을 가지고 있고 또 공연장을 만들고 또 거기에 필요한 이비에스 방송국도 그곳이 오고 또 방송통신위원회의 디지털 컨텐츠 센터도 거기에 지금 만들고 있고 호텔도 짓고 있습니다.
예. 음.
옆에 바로 킨텍스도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관광공사와 우리 경기도는 그곳을 마이스 중심센터로 해서 약 육천억 원 이상의 예산을 투입을 해서 그곳에 한류의 발원지로서 중심지로서 크게 발전시킬 계획이 있고, 마침 지금 대통령과 우리 국가적으로 케이팝 아레나, 케이팝 공연장 만 오천 석 이상이 확보되는 케이팝 아레나를 우리 한류월드 안에 고양 호수공원 옆에 경기도유지 부지를 약 삼십 년간 무상 임대를 해줘서 설치할 수 있도록 하는데, 이곳에 약 한 이천억 원의 민간 자본과 국비를 투입을 해서 케이팝 아레나를 세계적 규모로 아주 관광 명소가 되도록 이렇게 꾸미도록 결정을 했습니다.
예. 예. 예.
바로 발표가 됐는데 이제 우리 도유지를 우선 행정적인 절차를 거쳐서 제공하고 국비와 민간 자본을 통해서 멋있는 공연장을 만들고 또 그곳에서 전 세계 한류 팬들과 각종 한류 문화를 같이 모여서 만들고 즐기고 전 세계로 발산하는 그 허브로 만들 계획입니다.
예. 예. 여기 지금 그, 지금 이 아레나, 이 케이팝 아레나 할 부지 쪽으로 다 지금 지티엑스가 지금 노선이 계획이 돼 있는 겁니까? 어떻게?
그렇습니다. 바로 어, 케이팝 아레나가 들어오는 것이 킨텍스와 호수공원과 우리 한류월드가 음.
예.
한 군데 모인 곳이고, 그곳에 방송사와 호텔이 거의 한 사천 실 정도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이 바로 어, 우리 경기도만이 아니라 대한민국 관광의 중심지가 되기 때문에 그곳에 우리 지티엑스 어, 노선의 종점이 그곳에 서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 여기 이 케이팝 아레나가 들어서면은 어떤 그 경기도민들한테 어떤 혜택이 돌아오고 어떤 기대를 하면 좋을까요?
우선에 전 세계의 한류 팬들은 다 이 케이팝 아레나에 와서 케이팝 가수들 또 케이팝 스타들의 공연을 그곳에서 보는 것이 가장 쾌적하고 편리하고 또 단순히 공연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숙박을 하고 또 그곳에서 관광도 하면서 그곳에서 또 방송사도 있기 때문에 방송 출연도 하고 이런 것들이 모두 원스톱으로 멀티 서비스가 이루어지면서도 매우 첨단적이면서도 또 그 주변에 있는 많은 관광과 함께 복합적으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음. 예.
그래서 이곳은 쇼핑도 좋고 체류도 좋고 또 문화예술을 즐기기도 좋고 또 김포공항과 우리 영종도 공항하고도 다 가까운 거리에 있기 때문에 모든 면에서 최적의 위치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뭐 경기도의 브랜드 가치도 상당히 향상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전 세계 아마 이 케이팝 아레나는 케이팝이 보도될 때마다 그 아레나에서 케이팝 스타들이 춤추고 노래하고 우리 케이팝 한류 팬들이 열광하는 장면이 바로 이 장소를 중심으로 해서 촬영되고 보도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예. 예. 우리 김문수 지사 이렇게 취임하시고 나서 이, 이 큰 도의 정책 사업들이 그냥 술술 잘 풀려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기 후에
그래서 그, 그동안은 잘 안 풀렸는데 이제 조금 어, 나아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예. 이제 도정, 이제 이 기 <clears throat> 임기에 이제 후반기만을 남겨놓고, 이제 후반기도 이제 일 년 반 정도만 남으셨는데, 올해 어떻습니까?
네.
이 도정의 중점 그 운영 방안 어디에다 두고 운영하실 계획이십니까?
역시 가장 중요한 점이 저희들 지티엑스 착공, 그리고 어, 케이팝을 비롯해서 일자리를 만들 수 있는 음.
예.
관광, 문화, 예술, 그리고 젊은이들의 일자리인 알앤디 센터, 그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내는 것. 그 중에 특히 어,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그런 새로운 일자리를 많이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원래 경제가 어렵기 때문에 부동산이 침체하고 일자리가 늘지 않고 세계 경제의 침체가 아직까지 우리들에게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그림자 속에서 고통받고 있는 많은 우리의 이웃들이 어려움에 처하지 않도록 이분들에게 의료 혜택, 또 주거의 문제가 있을 때는 주거 지원, 또 각종 식사나 교육 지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무한 돌봄을 할 수 있는 우리 무한 돌봄 센터 이런 것들이 더 강화돼서 복지가 따뜻하게 느껴지는 따뜻한 복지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예. 이 경기도가 이 그런 복지 혜택이 충만한 그런 네. 행복한 어떤 경기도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특히 이제 일자리 창출이 요즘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가장 화두이지 않습니까? 가시는 곳마다 우리 지사님도 걱정이 많으실 텐데, 좋은 일자리를 만들기 위한 경기도의 노력, 우리 김문수 지사님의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계시는지.
그렇습니다. 뭐 좋은 일자리라는 거는 결국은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일자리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일자리라는 것이 결국 좋은 대기업, 뭐 삼성 같은 경우나 엘지 같은 경우가 우리 고덕에 또 평택에 세계 최대 규모로 투자를 해서 확장하는데 이런 데가 이제 좋은 일자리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케이팝 아레나, 문화예술 쪽으로 또 그 다음에 각종 연구센터를 우리 판교를 비롯해서 광교, 경기도 곳곳에 에, 연구센터를 해서 고학력 최첨단 어, 기술 개발업종 이런 데 많은 젊은이들이 취업할 수 있도록 알앤디를 비롯한 첨단 지식 연구 일자리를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유통 부분도 젊은이들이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유통 분야 또 관광을 위한 어, 호텔 사업 같은 경우도 더 많이 해서 어, 우리 모든 어, 대한민국의 품격에 맞는 어, 젊은이들의 일자리를 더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데, 결국은 국내 투자도 해외로 나가지 말고 많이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여러 가지 국내 투자를 어, 권유하기 위해서 제가 어, 돈이 있다든지 사업을 글로벌 사업을 잘하고 있는 어, 그런 오너들도 만나고 또 기업도 방문하고 또 각종 여러 가지 지원책을 발표를 해서 많이 유치하도록 그렇게 노력하고, 또 해외로 다니면서 해외에서도 좋은 첨단 일자리 같은 것들이 국내에 많이 올 수 있도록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네. 네. 이번 설에도 아르바이트 때문에 고향을 못 가는 청년들이 많다는 그런 소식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소식 접할 때마다 안타까우시겠습니다.
아, 저는 이제 아르바이트 때문에 못 가는 젊은이도 있지만은 또 직장에서 어, 여러 가지 일 때문에 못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음. 일하, 일하, 예.
특히 병원에 근무하시는 분들 쉴 수 없죠.
그러시죠. 예, 예. 예, 예.
또 경찰, 소방관, 우리 군인들 다 쉴 수가 없습니다.
예.
그 명절이 되지만 명절이 더 외롭고 또 쓸쓸한 이런 많은 분들도 어, 자신들이 하고 있는 일이 바로 모든 우리 공동체의 어, 구성원들을 위해서 어, 본인들이 희생하고 봉사하는 그런 음. 훌륭한 등대와 같은 역할, 어둠의 등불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정말 감사를 드리면서 이분들의 희생과 헌신이 있기 때문에 우리 모두 다가 즐거운 명절을 보낼 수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젊은이들에게 또 이렇게 명절에도 쉬지 않고 근무하는 많은 분들에게 뜨겁고 따뜻한 박수를 많이 보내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예, 등대, 등불이다. 가슴에 와닿습니다. 아, 요즘 앞서도 잠깐 말씀이 있으셨습니다만은 복지 문제도 많이 얘기들이 되고 있습니다. 경기도에는 뭐 무한돌봄이라는 경기도 고유 브랜드도 있지 않습니까?
네.
이 복지 분야 역시 우리 지사께서 많이 관심 갖고 있는 분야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복지라는 것은 그야말로 잃어버린 한 마리 양에게 이분들을 찾아서 따뜻하게 길을 안내하고 또 그분들이 먹을 것과 쉴 것과 또 우리 공동체에 편안하게 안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따뜻한 도우미가 복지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우선 복지의 가장 중요한 점은 누가 과연 어려운 분인가를 정확하게 찾아서 적시에 너무 늦지 않게 제때에 충분한 지원을 필요한 만큼 해드려야 됩니다. 근데 이 복지는 너무 칸막이가 많아서 노인, 장애인, 여성, 청소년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통합적으로 그 누구라도, 어, 그 누구라도 어려운 점, 또 필요한 점을 우리 공공이 또 우리 이웃이 함께 따뜻하게 도와드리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요. 어, 자칫 이 복지 과정 가운데서 몰라서 제가 볼 때는 아, 무료급식소에 오신 한 백 명 이상 되는 분들한테 물어봤어요.
예.
우리 경기도의 대표복지 무한돌봄을 들어봤냐? 들어본 사람이 다섯 명도 안 돼요.
어,
그러니까 정말 어렵게 도움을 필요로 하는 분은 그 복지제도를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실 거예요.
그 이분들에게 복지제도를 알릴 수 있도록 우리 경기방송에서도 좀 더 많이 방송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런데 맞습니다. 이 복지 얘기를 이렇게 나누다 보면은 항상 복지 뒤에는 항상 도사리는 게 재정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이제 올해 같은 경우, 지난해 같은 경우 이 부동산 경기가 침체가 되면서 지방재정에 상당한 압박을 받고 있어서 지사님도 이제 고민을 하고 계실 텐데, 이 지방재정 건전을 위해서 이제 중앙정부도 여러 가지 지금 요청을 하고 계시고 그러는데 어떻게 좀 변화됐으면 좋겠습니까?
첫 번째는 양도소득세의 어, 다주택자에 대한 중과세.
예, 예.
그러니까 집을 여러 채 가졌다고 양도소득세를 아주 징벌적으로 많이 때리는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제도를 폐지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예. 아.
두 번째로는 지금 취득세는 낮추기로 됐습니다. 취득세도 또 낮추고요.
예.
또 은행에서 돈 빌려드리는 디티아이, 아, 디티아이도 은행 자율로 하고 정부에서 너무 일률적으로 통제를 해서 어, 이 주택 사는데 어, 돈을 차단하지 않도록 어, 그렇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예.
여러 가지로 어, 우리 주택이 인구에 비해서 요즘 출산율이 적잖아요.
예, 예.
그래서 애를 안 낳는 데 비해서 주택을 너무 많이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어, 주택의 공급과 또 인구 증가를 잘 맞춰서 지금은 어, 너무 많은 주택이 공급되지 않도록 어, 보금자리 주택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무분별하게 많이 공급되지 않도록 어, 중앙정부에서도 일대 에, 조정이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음. 예. 이 양도세 중과하는 부분에 대해서 그걸 감면을 해줘야 된다는데 이게 부자 감세다 이런 논란에 휩싸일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과거에 그런 논리 때문에 지금까지 아직 국회에서 법이 통과가 안 되고 있습니다만은 지금까지는 부동산 불패,
예. 예.
집과 땅을 사면 무조건 돈 번다.
그렇죠.
이제는 집과 땅을 사면은 굉장히 어려워진다.
음.
오히려 어, 잘 팔리지도 않고 이렇기 때문에 하우스 푸어라는 말이 나오죠.
예.
집을 샀는데 오히려 푸어, 가난한 사람이 되는 어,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과거처럼 집을 사서 돈 번다는 이런 분위기가 이미 끝났습니다. 우리나라는 인구 자체가 더 늘지 않는 저출산 국가, 그것도 세계에서 가장 애를 안 낳아서 지금 이백십 등 정도 되는 가장 애를 안 낳는 국가로 됐기 때문에 앞으로 인구가 많이 늘어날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이 주택에 대한 것은 훨씬 과거처럼 묶어두던 방식을 풀어줘서 더 많은 자금이 국내 주택에 들어오고, 또 한 사람이 한 주택만 가지는 것이 아니라 필요하다면 주택을 여러 채 가지고 임대소득도 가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지만 전세값도 낮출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예.
그래서 전세 월세값을 대폭 낮출 수 있는 것은 주택을 돈 있는 사람들이 증권 투자나 해외 투자를 하지 말고 국내 주택을 투자를 해서 값싸게 전세 월세를 놔주는 이런 쪽으로 정책적인 유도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얼마 전에 그 박근혜 당선인하고 시도지사 분들이 이렇게 만나서 간담회 가시면서 당선인께서 그 취득세 그 감면 부분을 보전해 주겠다, 국비에서 보전해 주겠다는데 그게 우리 재정에, 지방 재정에 큰 도움이 되십니까? 어떻습니까?
어, 일단은 지방재정에는 뭐 큰 도움이 안 됩니다.
예.
왜냐하면은 어, 취득세가 우리 경기도의 세수의 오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그걸 반으로 깎아버리면 우리는 그만큼 줄지 않는 그 모든 세수의 약 이십 퍼센트 이상 줄어드는데 그 주는 만큼은 또 중앙정부에서 어, 보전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는 막 똑같습니다.
예, 예, 예. 음.
그러나 너무 주택 거래가 부진한 것을 이 취득세를 반을 깎아줌으로써 주택 거래를 조금 더 어, 활, 활기를 좀 주자, 뭐 그런 취지겠습니다.
예. 예.
지방세수와는 직접 영향이 없겠습니다.
예. 우리 김문수 지사께서는 경기 북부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신 지사로서 이렇게 지사로 이렇게 소문이 나 있습니다.
네.
이 경기 북부에 대한 프로젝트, 거기 이렇게 뭐 그냥 항상 북부에 가 계시다는 얘기가 들릴 정도로 그러는데 북부에 어떤 새로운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계신 게 있으십니까?
북부는 아까 말씀드린 케이팝 아레나가 고향 네.
예.
어, 일산 호수공원 옆에 킨텍스 옆에 됨으로써 아마 케이팝 관광 음. 이런 부분에서 많겠는데, 원래는 특별히 어, 정전 육십 주년, 한미 동맹 육십 주년의 해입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 파주의 임진각을 중심으로 연천, 그리고 의정부 동두천, 어, 포천, 연천 등 이 군사도시 이런 곳에 많은 해외 십육 개 참전 용사들을, 어, 그분들을 모셔서, 어, 또 여러 가지 행사를 계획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어, 국방부, 또 보훈처, 중앙정부의 계획과 우리 경기도의 계획, 각 시군의 계획, 또 민간, 어, 단체, 예를 들면, 어, 참전, 어, 용사들의 그 모임이든지 여러 부분하고 공동으로 해서 또 주한 외교관, 외교 대사관하고도 같이 해서 국제적인 행사로서 기념하고 또 관광에 좋은 테마 관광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예. 아, 우리 김문수 지사께서는 도지사로서뿐만이 아니라 이 지금 여당의 유력 정치인으로서도 이렇게 주목을 받고 계시지 않습니까? 지난번에 이제 경선에도 나가시고 그랬는데 올해 어떻습니까? 이 정치적으로 좀 어떤 역할을 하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어떻습니까?
저는 뭐 도지사로서 원래 열심히 뛰어서 우리 도민들이 여러 가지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그래도 따뜻한 행정을 느낄 수 있도록 음.
예.
최선을 다해서 현장 중심, 도정 중심의 올 한 해를 설계하고 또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다른 특별한 계획은 없으시다, 이렇게.
아, 그래서 원래는 특별히 선거도 없습니다.
<laughs> 예.
아, 그래서 원래는 그야말로 민생 위주, 어, 현장 위주, 음.
예, 그렇죠. 일만.
따뜻한 아, 복지와 일자리 중심의 행정을 펼치겠습니다.
네, 현장을 누비는 도지사가 되겠다.
네.
현장에서 우리 도민들 만나시면 도민들 지사님한테 박수도 좀 보내주시고 그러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지사님 모시고 말씀 나누고 있는데 나눌 말씀 많지만 어느덧 예정된 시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끝으로 못하신 말씀 있으시면 마무리 삼아서 덕담 한 말씀 남겨주시죠.
예, 구십구 점 구 메가헤르츠 경기방송 애청자 여러분, 아, 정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 아, 많은 어려움이 있겠지만은, 아, 우리들에게는 서로 간의 나눔이 있기 때문에, 또 내일의 희망이 있기 때문에, 아, 우리의 이웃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절망하지 않고 늘 힘차고 당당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정말, 아, 가족과 함께 따뜻한 고향의 온기와 함께, 아, 기운 많이 받으시고 더 힘차고 더 높은 내일을 마음껏 꿈꾸고 펼치는 좋은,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 애청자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지방자치의 발전을 위해서, 우리 구십구 점 구 메가헤르츠 경기방송 많이 들어주시고 또 우리 경기도 소식을 많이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김문수 경기도지사와 말씀 나눴습니다. 김문수 지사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복 많이 받으세요.